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보세요.
음,
사실은 지금 편의점 사사가 지금 줄어들고 있어요. 올해부터 편의점에, 이거는 이제 그쪽 있는 분들이 하는 얘기예요. 실제적인 이야기가 수백 개씩 줄어들고 있어요. 지금 편의점이. 왜? 매출이 안 나와요. 편의점 매출이 안 나오는 이유는 아시겠지만 뭐 식자재 마트라든지 대형 할인몰이라든지 이런 데가 지들도 살아야 되니까 계속 할인율을 쏘는 거야. 그리고 소비자들의 주머니가 너무 안 나, 주머니가 메마르고 있다 보니까. 네, 로지브릿지 우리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지난달에 끝날 줄 알았는데 다시 살아 돌아왔습니다.
음,
<laughs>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뭐 택배, 택배 기사로 시작해서 벌써 이십이 년의 실무를 해왔고, 또 우리 또 류 박사님 같은 경우도 뭐 회사에서 네, 한참 뭐 이십 년을 넘도록 이제 회사 경험을 했었던 분이어서 여러분들이 좀 오해가 있다라는 걸 좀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오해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부분.
음,
그렇지만 오해를 하더라도 나는 할 말을 하겠다.
음,
예, 뭐 욕 먹는 건 이미 예전부터 많이 먹었더래서. 예, 그래서 오늘도 저희는 이제 이십사 년을 이제 물류산업을 이제 회고하고 이십오 년도 이제 상반기에 대한 전망에 대해서 저희가 아는 범위 내에서, 예, 우리가 할 수 있는 말만 해보겠다라는 취지로 모였습니다.
그렇죠. 음.
네, 인사하세요.
네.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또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그 아주대 겸임교수를 하고 있고요. 물류학 박사 류성호입니다. 저희가 뭐 전혀 학자로서의 길을 간 사람들은 아니고요. 그 실무 경험이 밑바탕이 미천하지만 실무 경험을 갖고 있고 거기에 조금 학술적인 부분을 좀 해서 지금 업에서 저희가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십사 년도 그 이커머스는 그 성장의 추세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 전년도에 이어서 지금 올해 한 이백사십조 정도 가까이 예상을 이커머스 시장으로 예상을 했는데 그 추이에 맞춰서 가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년 대비 한 칠 퍼센트 가까이 육 점 팔 퍼센트 정도의 추이로 지금 증가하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주요 이커머스가 성장하게 된 배경으로는 live commerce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구독 경제 모델, 에이아이, 그 다음 빅데이터를 활용한 개인화 그런 쇼핑 경험을 주는 형태로 이렇게 매출 규모가 증가되고 있다라는 걸로 좀 주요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중국산, 중국산이라는 표현이 그렇네요. 중국에서 들어온 이커머스, 알리, 테무, 뭐 이제 요런 쉐인, 요런 브랜드들로 인해 갖고 그런, 그런 경쟁이 심화되는 구조가 이십사 년도에 집중적으로 있었다라는 게 좀 뭐 주요 이커머스 시장의 주요 이슈인 것 같고요. 또 하나 뭐 반대로 문제점은 티몬이나 위메프 사태가 있었잖아요. 이제 이런 걸로 인해서 이커머스 시장의 소비자들이 바라보는 관점이 좀 변화되고 위축돼 있는 부분은 조금은 있다. 그래서 소비의 변화가 약간의 그런 대형 기업, 대기업 중심의 이커머스 시장 쪽으로 좀 전환하고 있지 않나. 왜냐면은 이, 그 티몬이나 위메프 사태가 그거잖아요. 돈을 못 주거나 환불을 못 받거나 뭐 이랬던 거다 보니까 안정성을 갖고 있는 대형 기업 쪽으로 조금 소비 패턴이 변화하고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좀 이커머스 시장의 주요 이슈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조금 더 나가서 이제 백화점이나 오프라인 유통시장이 조금 증가되고 있는 부분을 조금 짚고 가고 싶습니다. 그 백화점 산업은 일본 쪽 같은 경우에는 백화점 산업은 아예 지금 하향 산업에 막 지금 백 년이 넘는 백화점도 철수하고 이런데 우리나라만 유일하게 요 백화점 산업이 이렇게 조금 성장하면서 어느 정도 자리를 매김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죠.
그거에 그 포커싱은 대형화하는 거 한 가지와 그 다음에 집객을 강화하는 요 두 가지 포인트가 백화점 산업의 좀 성장 배경이 아니었나. 그래서 보시면은 뭐 이천구 년도에 신세계 부산점을 시작으로 해갖고 대형화 추세가 쭉쭉쭉쭉 더현대라든지 뭐 요런 것들이 판교, 스타필드, 하남, 뭐 신세계, 뭐, 뭐, 아, 롯데 동탄 요런 대형 점포들이 많이 생기면서 음. 거기에 집객을 강화하는 것들, 팝업 스토어를 막 한다거나 브랜드를 런칭해갖고 젊은 소비자층들을 이끌고 그게 해외로 반영돼갖고 해외에서 우리나라를 방문하는 외국인들이 백화점을 통해 갖고 소비가 일어난다거나 이런 형태로 유통산업들이 조금 발전하고 있지 않았나라고 감히 이십사 년도 유통 트렌드를 한번 저, 어, 정리해 봅니다.
음. 네. 다, 다 얘기했네.
박사님은, 예.
그럼 난 할 말이 없네.
제가 다 얘기했어요?
<laughs> 네.
<laughs> 어? 음,
자, 그럼 난 궁금한 게 있는데, 아까 그 백화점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주셨잖아요.
네.
근데 또 이제 대한민국에 보면은 편의점이 어마무시할 정도로 많단 말이에요.
네네네.
편의점에 대한 그, 저, 산업에 대해서 좀 한번 얘기해 주신다면.
네, 뭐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 편의점 쪽 방향을 보면은 뭐 지속적으로 편의점도 성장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지금 씨유나 지에스의 어떻게 보면 양대 산맥이죠. 우리나라 편의점 업계. 그 외에 뭐 이마트 이십사도 있고 세븐일레븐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편의점 씨브이에스 쪽에 존재하지만 전체적인 구도상 양자를 끌고 가고 있는 그 씨유라든지 지에스가 그 매장 수가 증가됐습니다. 지금 씨유 같은 경우에는 만 팔천 개 이상 지금 점포를 운영하고 있고 지금 그에 쫓아가는 지에스 리테일도 그 정도 점포에 준하도록 지금 매장 수를 계속 늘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이거는 즉슨 뭐 편의점 업계가 잘 돼서라기보다는 기존의 슈퍼체인이라든지 이런 시장들이 이쪽으로 자꾸 전환되고 있는 것들이 뭐 과거부터 이런 것들이 그냥 성장세를 계속 끌고 가고 있다고 보여지고요.
음, 음. 네.
그러면서 보면은 편의점 업계들의 보면은 시장의 외형 성장은 한 팔 퍼센트대로 수치를 보면 팔 퍼센트대로 성장하지만 실질 성장률은 일, 이 퍼센트 수준으로 내실 부분에서 문제가 있다라는 것들이 조금 나타나고 있는 내용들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편의점 업계들이 하는 출구 방법으로 상품을 차별화하는 전략, 그 다음에 이제 해외 시장을 공략한다든지, 그다음 운용 효율을 제고하면서 내부적인 이런 관리 포인트들을 계속적으로 관리해 가면서 어, 관리 이익을 높이는 쪽으로 지금 구조를 계속 변하고 있는 거. 그래서 편의점만의 전용 상품들을 개발하는 것들이 과거보다는 조금 더 많아지고 있는 음.
음.
것들이 좀 트렌드라고 보여지고요. 내년에 이어서도 편의점 쪽은 지속적으로 음. 뭔가 다른 형태로 매출을 신장하는 부분들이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른 형태라고 하면 올해에 이어져서 이런 편의점만의 전용 상품들, 특수한 것들을, 예, 개발을 한다거나, 그다음에 이제 편의점이 빅블러의 시대라고 하는데 빅블러는 산업의 경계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음. 피비들.
음. 편의점의 역할이 이제 단순 convenience의 역할이 아니라 뭔가 이제 logistics도 연결을 한다거나 음. 이런 바잉하는 구매단에 연결을 한다거나 뭔가 사람들의 생활의 가장 최 중심부에 들어가 있는 게 편의점이잖아요. 이제 단순 상품을 파는 곳이 아니라 다른 형태로 접근하는 식으로 점점 점점 변하지 않을까. 지금 택배 같은 경우는 편의점 픽업하는 것도 지금 뭐 하고 있잖아요. 뭐 물론 뭐 많지는 않지만, 예, 그런 형태로 해갖고 편의점의 역할이 점점 음.
네. 음, 힘들어요.
바뀌지 않을까. 내년도는 좀 더 심화되지 않을까. 그렇게 감추해 봅니다.
요 부분에서 이제 또 분명히 이제 요 말을 하면 저는 이제 나는 우리 유 박사님이랑 친하니까 내가 지켜주는 거야.
음, 음, 음,
<laughs> 말하면 저는 제가 지금 편의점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음, 네네.
근데 아까 여기서 조금 하나 좀 분명히 문제가 좀 될 수 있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편의점이 증가가 되고 있다 그러는데 사실은 지금 편의점 사사가 지금 줄어들고 있어요.
음.
올해부터 편의점에 이거는 이제 그쪽 있는 분들이 하는 얘기예요. 실제적인 이야기가 수백 개씩 줄어들고 있어요. 지금 편의점이. 왜? 매출이 안 나와요. 편의점 매출이 안 나오는 이유는 아시겠지만 뭐 식자재 마트라든지 대형 할인몰이라든지 이런 데가 지들도 살아야 되니까 계속 할인율을 쏘는 거야. 그리고 소비자들의 주머니가 너무 안 나, 주머니가 메마르고 있다 보니까 편의점에서 하나 살 바에는 그냥 대량으로 구매해가지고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편의점이 실질적으로는 매출이 전체적으로 많이 줄어가는 상황이고요. 지금 내년에 제가 개, 제가 이제 실무자들한테 들은 내용으로는 내년에는 아마 그런 구조정책도 엄청나게 많이 나올 것 같아요. 편의점 사업에 있어서는. 그래서 지금 아까 그 중에 말씀 잘하신 거는 로지스틱이라든지 이런 이 편의점, 기존의 편의점이 갖고 있는 그런 성질들, 이뿐만 아니라 편의점의 종합 복합 서비스 시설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그게 제가 지난번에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뭐 택배 스토어라든지 이런 거를 지금은 편의점에 물건을 맡기고 회수하는 그런 정, 어, 운영 방식으로 돼 있는데 앞으로는 편의점에 보다 많은 생활 밀착형 스토어를 만들어내는 게, 어, 뭐 인적인 자원을 통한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중간, 어, 매개체를 만들어준다든지 이런 것도 앞으로는 좀 봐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네, 저는 어쨌든 이, 요 부연으로 말씀드린 건 어쨌든 고 이렇게 성장세가 있다고 하는데 사실 지금 현재는 사사가 편의점을 지금 많이 편의점 점주들이 많이 힘든 이 상황에서 폐업을 하고 있다. 왜냐하면 매출이 편의점 하루 매출, 한 달 매출이 월세 내보내고 아르바이트 고용 비용을 빼면 지금 거의 없다라는 상황으로.
음, 그, 이제 그거는 편의점에 옛날부터 있어 왔던 이제 구조적인 문제고요.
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전체적인 편의점 업에 대한 외형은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던 거는 맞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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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이제, 예, 외형에 대한 지금 점포수가 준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 물류를 핸들링하는 편의점 쪽 물류 쪽에서는 음.
성장하고 있었지.
배차 라우팅이 늘어나고 거기에서 처리되는 어찌됐건 매출이 높냐 안 높냐는 조금 나쁘게 얘기하면 편의점 점주들에 대한 영향의 문제인 거고, 편의점 업을 운영하는 씨유라든지 지에스 입장에서는 전체적인 볼륨 자체는 늘어나고 있는 거는 맞는 상황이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적인 외형 성장은 일어났으나 실질적인 그런 성장률은 일, 이 퍼센트대로 그 외형 성장을 못 쫓아가고 있는 게 아마 지금 박사님이 말씀하신 그런 영역들, 어, 실질적으로 돈이 되는 것들은 못하고 있는 거, 전체적인 볼륨은 늘어나고 있는 건 맞으나 이제 이런 것들을 타개하는 방법을 편의점 업쪽에서 지금 찾고 있고, 그거는 편의점 본사나 뭐 이런 데서 적극적으로 좀 찾아줘야 음.
그렇지. 음. 음.
점주나 가맹점주들이 지금 살아갈 수 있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거는 저희 같은 물류업에 같이 종사하는 사람들이 같이 머리 맞대고 고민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